16번입니다. OA1의 길이가 4입니다. OB1의 길이는 4루트 3입니다. 그럼 길이의 비가 1대 루트 3이므로 여기가 30도, 여기가 60도가 됩니다. 문제를 읽어보면 한 변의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가 4인 부채꼴을 그렸습니다. 따라서 여기도 길이가 4가 됩니다. 이 도형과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해야 됩니다. 그럼 부채꼴은 원의 일부이기 때문에 중심과 반지름을 이용해야겠죠? 원 위의 점은 중심이랑 연결했을 때 반지름이 되므로 일단 이걸 연결합니다. 그럼 여기도 반지름 4가 되겠죠. 그럼 요 넓이는 부채꼴의 넓이에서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를 빼면 됩니다. 그리고 요 넓이는 여기에 있는 직각삼각형에서 여기에 있는 부채꼴을 빼면 됩니다. 자, 그럼 S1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넓이에서 요 부채꼴을 빼겠습니다. 그럼 각을 다 표시해야 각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각을 표시해주면 이등변 삼각형인데 여기 60도니까 이쪽의 각도 60도로 표시합니다. 그럼 얘도 60도가 되고요. 이 삼각형은 정삼각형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체가 90도이기 때문에 여기에 각은 30도로 표시합니다. 그럼 전체 넓이, 전체 삼각형의 넓이, 자, 2분의 1에 밑변 4, 높이 4루트 3 에서 요 부채꼴과 요 삼각형을 뺍니다. 이 부채꼴은 중심각이 30도이기 때문에 360도분의 30도 곱하기 원의 넓이 16파이를 해주면 되고, 거기다가 빼기 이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니까 4분의 루트 3의 한 변의 길이의 제곱으로 계산합니다. 거기에 더하기 지금 이쪽 부분 넓이 구해야 되죠. 부채꼴은 중심각이 60도니까 360도분의 60도 곱하기 원의 넓이 16파이, 거기에 빼기 정삼각형 4분의 루트 3 4의 제곱을 계산하면 첫 번째 도형의 넓이가 됩니다. 계산하겠습니다. 약분하면 2가 되죠. 8루트 3, 얘는 12분의 1, 4로 약분하면 3분의 4파이, 얘는 약분하면 마이너스 4루트 3, 여기 약분하면 6분의 1, 얘랑 약분하면 플러스 2로 약분하죠. 38, 3분의 8파이.
약분하면 4 마이너스 4루트 3, 8루트 3, 4루트 3 두 개 사라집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파이 붙은 거 분수 계산하면 3분의 4파이. 첫 번째 도형의 넓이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도형의 길이를 구해서 길이비를 구하러 갑니다. 지금 두 번째 도형은 이렇게 생긴 거죠? 요거. 근데 이 두 번째 도형의 높이를 보면은 여기가 부채꼴의 반지름인 4가 됩니다. 그럼 첫 번째 도형의 높이는 4루트 3인데 두 번째 도형의 높이가 4로 줄어들었으니까 저 4루트 3이 4로 줄어들었네요. 따라서 길이비는 루트 3분의 1이 됩니다. 정답은 1 마이너스 넓이비 루트 3분의 1의 제곱, 길이비의 제곱이죠. 거기에 첫 번째 도형의 넓이를 쓰면 되고요. 1 마이너스 3분의 1에 3분의 4파이가 되고 곱하기 3씩 들어가면 3 빼기 3 빼기 1이니까 2가 되고 4파이. 답은 2파이가 됩니다. 4번.